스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근데 왜 고금선원에 안 계시고?
네, 이곳이 둔촌에 있는 고금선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광불사 소개 한 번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광불사는 대한불교 조계종 어, 직할교구로 등록되어 있는 광불사라고 하는 절인데요. 이제 둔촌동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주소는 진황도로 육십팔 길 육십육이라는 주소를 쓰고 있고, 그린벨트로 묶여 있어서 수도, 가스 이런 것들이 아직 많이 들어오지 않고 있어요. 네.
광불사의 역사도 한번 말씀.
지금으로부터 한 오십 년 전에 용명 큰 스님이라고 하시는 스님께서 창건하셨다가 이천십 년도쯤에 도우 스님께서 다시 이 건물을 삼 층 건물로 불사를 하셨습니다. 이 이름은 수월산 광불사라고 합니다. 수월산이라고 하는 건 불교에서 달은 우리의 마음을 상징합니다. 이 마음달이 수면 위에 비칠 수 있는 그런 좋은 곳이다, 이런 의미에서 수월산이라 했고, 또 광불사라는 의 뜻은 부처님의 빛이 훤히 드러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 있는데, 아미타 부처님이라고 하는 부처님의 명호 중에 무량광, 무량수, 한량이 없는 긴 수명을 가진 빛의 부처님, 아미타 부처님의 다른 이름인 무량광불에서 광불사라는 사명을 따왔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들어가셔서 광불사 내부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편안하게 들어오십시오.
네.
항상 열려있는 문입니다. 누구나 들어오셔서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도량이고, 우리 도량은 예전에는 이제 이쪽이 대웅전이고 다른 전각들도 있었지만 이천십 년도에 전 주지 스님이셨던 도우 스님께서 이 도량을 일구시고 지금까지 한 십사 년, 십오 년 정도 지하 일 층, 그 다음에 지상 요사채, 그 다음에 이 층이 법당, 이렇게 단층 형식으로 되어 있는 사찰입니다. 가장 처음에는 이 옆길로 따라서 내려가면 불자님들이 공양을 할 수 있는 이 공양간이 지하 시설입니다. 이 옆으로 보면 여기가 일 층이 됩니다. 이곳은 공양간이었고요. 이제 다시 위로 올라가 보면 제가 수행하고 있고 기거하고 있는 저의 처소 및 종무 행정을 보는 곳입니다. 이름은 종무소지만 안에 관세음보살님 모시고 계셔서 보통 불자님들 사이에 관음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여기서는 업무, 종무행정 역할을 하, 하기도 하고 또 오시는 불자님들 위해서 차도 같이 한잔 할 수 있는 여유로운 공간입니다. 저기 뒤에 보시면 관세음보살님을 모시고 있습니다. 이 수월산이라는 이름 자체가 관세음보살님을 또 다르게 표현하는 수월관음이라는 그 이름처럼 관세음보살님은 이 도량에 참 많이 모시고 있습니다. 나가서 이 층 법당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단으로 우리가 지하랑 이제 일 층을 보셨는데 이 불단 이 층부터는 불보살님의 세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단 올라와도 보면 부정적인 것들을 좀 없애주고 또 물리쳐주고 들어오지 못하게끔 하는 불법을 지키는 신장님 금강역사라고 하는 분입니다. 여기에 한 분, 우리 올라오는 곳이 두 계단이 있는데 저쪽 계단에 또 모셔져 있습니다. 양쪽으로 모셔져 있습니다. 놀라지 마시고 올라오세요. 보통 중앙은 이제 어간문이라 그래서 그 절에 소임자라든지 아니면 부처님이 다니는 길 이렇게 이야기해서 보통 일반 불자인들은 다 이렇게 옆문으로, 옆문으로 다닙니다.